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누구보다 물총에 진심인 미친남자 동눈입니다. 자, 오늘 모던2에서 제가 미쳐볼 무기는 바로 무엇이냐, 바로 X13 오토 아킴보를 오늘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는 P890 아킴보를 사용했잖아요. 확실히 이 보조무기보다 좋은 아킴보는 없거든요. 뭐 데저트 이글이라든가 X12, 바실리스크, X13 오토. 네, 물론 사용해보진 않았어요. 들려오는 소문으로는 그렇다.
오.
아니 근데 확실히 P890 아킴보로 쓰다 보니까 좌클릭이랑 우클릭을 같이 누른다는 게 생각보다 무리가 조금 가더라고요. 그래서 무지성으로 사용할 수 있는 좌클릭 우클릭 꾹 누르기만 하면 자동으로 발사가 되는 X13 오토 아킴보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무기는 또 뭘 사용할 거냐? 적들이 나를 못 잡고 적들을 굉장히 빡치게 만들 수 있는 진압 방패를 써서 한번 역겨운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X13 아킴보 let's go! 아 근데 확실히 P890 아킴보가 나쁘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나빠. 무슨 개소린가 싶겠는데 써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게 좋은 것 같으면서도 안 좋은 것 같고, 이게 굉장히 잘 잡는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은 약간 그런 이상한 느낌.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Don't even worry about it.
내가 잠깐 이상한 꿈을 꾼 것 같아. 이게 왜 안 좋냐면, 봐봐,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이게 비유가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는데 약간 메탈슬러그에서 애니머신건을 사용할 때 대각선에 있는 적을 잡기가 힘들어가지고 흩뿌리잖아요. 이것 좀 맞아라 하면서 흩뿌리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적을 쏴야 잘 맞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중거리도 굉장히 커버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적을 못 잡는 상황이 굉장히 많이 발생한다. 하지만 근접해서 사용하면 그 누구보다 적을 잘 잡는 이 무기. 그렇기 때문에 재밌는 거 아니겠어?
Don't even worry about it.
뭐지? 내가 샷건한테 죽는 그런 꿈을 꾼 것 같았는데? 정적 썼으니까 빠르게 뒤쪽으로 한번 돌아볼까요? 얘들 또 똥싸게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적이 본부를 확보한다.
아! 못 잡았어! 아! 너가 조금 더 빨리 왔어야지! <laughs> 그냥 총으로 잡을걸. 괜히 인성질하겠다고. 분명히 여기 혼자 있지 않을걸 알면서도 등짝만 보니까 개같이 달려들어가지고 처형 날리는 것 봐. 동눈아 진짜 정신 안 차리냐?
아군이 앞서고 있다.
좋아 좋아.
2층에 굉장히 사람이 많아. 이 자식들, 이 똥싸개 자식들,
다음 목표 포착. 가서 확보하라.
이놈의 자식들 다 어디 갔어? 허허, 다 도망가버렸구만. 나의 X13 아킴보의 맛을 보니까. 아, 다행히 우리 팀 열심히 본부를 먹어준 덕분에 쉽게 이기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쉽게 킬하는 모습은 못 보여드렸어도 쉽게 이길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줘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거 X13 아킴보의 성능을 제대로 못 보여드릴 것 같은데? 여러분들 죄송해요. 이번 영상은 제가 열심히 입만 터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laughs> 당연히 안 맞겠지 저런 거? 맞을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지만, 아, 진짜 웃긴 성능이네 이거. 아, 이 무기를 사용하기에는 맵 자체가 너무 열악하다. 안되겠다. 이번 판은 정석 플레이 가야지. 총도 안 좋은데 무슨 run and gun 하려고 그래? 그냥 차분하게 저스트 채팅 마냥 존버하면서 영상 날먹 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지마세요, 하지마세요. PTSD 올 것 같아요. 오지 말라.
하지마, 이씨.
와, 이번에는 산타 세냐? 국경 교차로야? 진짜 환장하겠네. 오늘은 날이 아닌가봐. 안 그래도 웃음벨 무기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이런 맵들밖에 안 나오면 이거 안 되죠. 아니, 어떻게 이 맵에서 아킴보로 살아남으라는 겁니까? 나가면 뒤지는데, 나가면 폭탄 터져서 같이 폭사해버리는데, 이렇게 P80 아킴보로 죽는데 제가 어떻게 나가요? 이야, 성능 한번 기가 막히고요. 진짜 박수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갈채드렸고요. 좋아 좋아. 잘하는 판도 있으면 못하는 판도 있어야지. 군번줄이나 먹으면서 날먹이나 해야겠다. 맞춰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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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봐라. 메롱메롱 메롱메롱 메롱메롱. 이건 내가 다 먹어야지. 이건 내가 다 먹어야지. 이거 아, 나 분명 2번 눌렀는데 이게 <laughs> 아니, 대가리 드릴 차지 꽂혔어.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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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안녕 안녕. 야야야야, 같이 놀자 같이 놀자. 난 너를 잡을 생각이 없어. 야, 좋아 좋아. 아니, 내 친구 건드리지 마. 너 내 친구 건드리면 손모가지 날아가 볼게. 야, 이러지 마. <laughs> 나는 너한테 호의를 베풀었는데 왜 옆에서 방패질을 하니? 아, 난 너랑 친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진짜 너무 아쉽다. 야야야야, 우리 같이 속내를 이야기해보지 않을래?
이거나 먹어라.
우리 같은 친구가 될 수 있어. 아니 봐봐. 아니 잠깐만. 오지 말라니까. 오지 말라고. 아니 오지 말라고요.
<laughs> 이 자식이 어디 이 악물고 그냥 나를 잡겠다고. 안되지 안되지. 너 사탄 들렸어.
주의 이름을.
아야, 우리 진짜 친구가 될 수 있다니까. 야야야야야야야야, 하이 하이 하이, 우리 같은 친구가 되자. 같은 친구가 되자고. 같은 친구가 되자니까. <laughs> 야, 이거 권총보다 방패가 더 재밌는데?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laughs> 좋아졌어. 나 두 개 먹었어. 와! 내가 이거 두 개 먹어가지고 무승부했다. 와, 기가 막혔다. 동훈아, 드디어 너가 임무를 냈구나. 아, 이번 판 너무 질게 물어 했더니 광대가 아프네 진짜. 와, 진짜 다시 한번 느끼는 건데 이 X13 오토 아킴보는 적화장 말고는 사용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거기에서만 빛을 발하는 것 같아. 하지만 성능은 그렇게 좋지 않더라도 굉장히 빅 재미를 줄 수 있는 이 X13 아킴보, 여러분들은 꼭 쓰지 마세요. 그냥 890 아킴보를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우리가 앞서고 있다. 적이 브라보를 차지했다.
아, 답은 존버였다 야. 아니, 이렇게 존버하니까 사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혹시 발소리 안 들으셨죠? 발소리 들었으면 저 죽었거든요?
목표를 두 개 통제한다.
키키, 이 자식이 발소리 못 들으면 죽어야지. 씨 먹으려고 하면 죽어야지. 태어나서 중간으로 오려면 죽어야지. 도망가다가 나한테 죽어야지. 이야, 맛있다. 이거지 이거지. 드디어 제대로 된 판이 나오는 것 같아. 이야, 진짜 이번 판은 그나마 아킴보의 성능을 보여줄 수 있어서 참 다행이다. 지금까지 영상을 찍으면서 오버데스를 너무 많이 했더니 못하는 파티로 잡아줬네. 얘들이 갑자기 확실히 못해진 그런 기분이야. 와, 나 45kill이나 했어? 이번 판은 진짜 잘 됐는데? 그렇다고 속지 마세요 여러분. 이 총 개쓰레기예요.